육영수가 죽은 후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사실상 퍼스트레이디 역할을 했던 박근혜의 청와대 생활과 청와대를 나온 이후의 행적은 짚고 넘어갈 부분이 많다. 최근 전두환 오빠가 박근혜에게 불법 통치자금 수백억 원을 건넸다는 기사가 논란이 된 바 있지만 이는 기록으로 충분히 뒷받침된다. 흥미로운 대목은 박근혜가 챙긴 돈이 과연 육억 원뿐이었느냐는 데 있다. 조갑제의 기록에 따르면 십이 십육 직후 조사단이 청와대 집무실을 방문했을 때 금고는 이미 비어 있었다. 십일월 십사일 조사단이 금고를 열었을 때 금고엔 단 한 푼도 없었다. 십이 십육 이후에는 집무실을 봉인해버렸고 공식 조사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방에 들어간 것은 박근혜가 처음이다. 문제는 박근혜가 가져간 대통령의 용돈이 어느 정도이냐 하는 것이다. 대통령의 용돈을 서민의 용돈과 같은 수치감각으로 가늠할 수는 없을 것이다. 박정희는 엄청난 규모의 통치자금을 굴렸던 것으로 알려졌다. 전두환이 구억 오천만 원을 꺼내 육억 원을 박근혜에게 건넸다는 금고는 집무실 금고가 아니라 비서실 금고였다. 집무실에는 훨씬 더 많은 돈이 들어있지 않았겠느냐는 추측이 가능하지만 사실 확인은 안 됐다. 수십억 원이 거기에 들어있었다고 추리하는 것이 억측이라고만 볼 수도 없다는 김계원 비서실장의 증언도 있었다. 박근혜는 이렇게 말한 적 있다. 국장이 끝난 십일월 초순에 아버님 집무실을 정리한 적이 있었다. 집무실 중에는 신당동 집으로 가져간 것도 있다. 조갑제는 이렇게 평가하고 있다. 대통령의 집무실 금고에 든 돈은 그 과다에 관계없이 국가 소유가 되었어야 했다. 그 돈과 집무실의 서류들이 박근혜에 의해 반출된 것은 앞으로 논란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 김계원의 증언은 이렇다. 시월 이십칠일 새벽 대통령 집무실이 어떻게 돼 있는지 가봤더니 잠겨 있었고 열쇠를 박근혜가 가져갔다는 이야기를 들었다. 박학봉 부속실장의 증언도 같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저희들은 집무실 열쇠와 금고 열쇠를 본관 경호원에게 맡겼습니다. 박 대통령은 별도로 금고와 서랍 열쇠를 갖고 계셨습니다. 따라서 시월 이십육일 이후 근혜 씨만이 대통령 집무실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중앙일보 보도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 시월 이십육일 밤 숨진 박 대통령 양복 주머니에서 집무실 금고 열쇠는 근혜양에게 전달됐으며 근혜양은 금고 일의 내용물을 챙겼다 한다. 근혜 씨는 그 부분에 대해 여지껏 확실한 언급을 않고 있어 돈의 액수가 얼마나 되는지는 알 길이 없다.
다만 박 대통령이 금고 일에서 돈을 꺼내 금고 이에 넣곤 했다는 증언에 비추어 볼 때 적지 않은 비자금이 남아있었을 것이란 추측이 가능하다. 박근혜가 대선 주자가 되면 박근혜가 천구백칠십구 년 청와대를 떠난 뒤 천구백구십칠 년 국회에 입성하기까지 숨겨진 십팔 년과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 본격적인 검증이 시작될 것으로 보인다. 최태민이 박근혜의 자산 관리인이었다는 소문도 많았고 최근 한겨레 보도에서는 최태민 자녀들의 거액의 부동산이 거론되기도 했다.